도규 샤방 티비입니다. 경주 안강. 오늘 복개, 복개도로 이쪽이 이제 들어오는 길인데, 이쪽도, 이쪽도 벚꽃이 좀 피지요. 아, 이쪽하고 저쪽 풍산금속 앞에서는 아직까지 그 꽃이 좀 보기 힘들고, 이런 꽃이 좀 피고, 이거는 다음 주 되면 피게 되겠네. 이거는 많이 피죠. 많이 피스. 이쪽에도 쫙 벚꽃이 엄청나게 많아요. 벚나무가 억수로 많아요. 원래 좀 전부 다. 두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음, 다음 주 되면 피게 되겠네. 우와. 안강 이사 온 지가 지금 십 년이 넘었는데, 아이고, 큰일 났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에, 또 내려가야 될지. 야, 참. 꽃망울이 다 피면 여도 나무가, 여도 나무가, 아, 좀 됐어. 아, 금방 피뿐다. 밤에 추운데 밤에 피뿐다 하네. 저쪽에도. 낮에는 꽃망울이 져 있었는데, 밤에 아침 일어나니까 활짝 피뿐다. <laughs> 야, 그렇지. 또, 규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카트.